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타이머 devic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Q 시리즈 성능 사양표인데요. 뭐 큐 공삼이 됐던 공사가 됐던 어, 큐 이십육 시리즈가 됐던 어, 타이머의 개수는 어, 정해져 있습니다. 어, 총 이천사십팔 점으로 정해져 있고요. 이천사십팔 점을 이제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어, 사용자가 설정하기에 따라서 이제 다르겠죠. 어, 여기 보시면은 뭐 큐 십삼 종류도 보시면은 어, 타이머의 개수는 이천사십팔 점으로 동일하게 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타이머를 좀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, 타이머는 비트 device하고 음, 여기 보시면은 이제 word device가 따로 이렇게 하나 잡혀 있고요. 그리고 어, 비트용으로도 device가 따로 잡혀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표시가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은데, 접점으로 쓸 수 있는 타이머 비트 device가 있는 거고, word 데이터로 쓸 수 있는 타이머의 어떤 그 시간이 흘러간 값을 그 누적하는 그런 데이터를 저장하는 어, 십육 비트 메모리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티 제로를 A 접점에 쓰면 알아서 비트로 사-, 사용이 되는 거고, 그 티 제로를 word로 사용하면은 예, word로 그냥 사용이 가능한 그런 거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특별히 따로 신경은 쓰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타이머, 어, 여기 뭐 교재는 별도로 예제는 있긴 한데요. 입출력은 뭐 다음에 다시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. 오늘은 타이머를 설명드리기로 했으니까 어제 연결 같은 거 다 설명을 드렸었고, 모니터 모드인데 교재에서는 뭐 글로벌인데요. 오늘은 어, 외부에서는 글로벌 레-, 레이블 잘 쓰지 않고 바로 뭐 device 이용해서 많이 프로그램들 짜시니까 뭐 코멘트 쓰는 법이랑 그런 것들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머는 어, 일단 온딜레이 타이머만, 어, 미쓰비시 같은 경우에는 온딜레이 타이머가 기본으로 메인 그 메모리로, 어, 지원을 하는 거고요. 만약에 엑스 제로에 신호가 들어왔다. 그럼 엑스 제로에 신호가 들어왔으면은 타이머를 쓸 때는 코일, 어, 에프 칠 번 코일을 쓰고, 어, T 메모리를 쓰기 때문에 티 제로부터 티 이천사십칠 번까지, 어, 그 중에 사용자가 임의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뭐 메모리가 영 번지부터 시작을 하니까 티 제로부터 쓰겠죠. 어, 티 제로를 한 다음에 한 칸을 띄우고, 어, K를 붙입니다. 이 K는 미쓰비시에서 십진수라는, 십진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티 제로 한 칸 띄우고 K 쓰신 다음에, 어, 지금은 십을 제가 입력을 할 겁니다. 케이 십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티 제로 케이 십 이렇게 입력이 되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티 제로라고 A 접점에다 붙이면, 여기서 말하는 티 제로는 word 메모리를 사용을 한 거고, 여기에서 말하는 티 제로는 비트 메모리를 사용을 한 겁니다.
이 비트 메모리를 사용을 한 다음에 요거 가지고 만약에 출력을 내보내게 되, 내보내야 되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와이 제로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, 어, 일단 컴파일을 먼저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에프 사 번 눌렀고요. 컴파일에 build 눌러서 컴파일을 했고요. 제가 파라미터 설정을 안 하고 들어와서 음, 파라미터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프로그램에 메인 프로그램 스캔 넣고요. 아이오에 어, 이렇게 인풋 아웃풋 십육 점 십만 일단 할당을 해서 어, 프로그램을 짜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돌리면은 이제 시뮬레이터로 돌려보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시뮬레이터가 되면 음, 저희가 직접 스위치나 이런 게 없으니까 강제로 엑스 제로를 Shift Enter를 입력을 해서 on을 하면은 엑스 제로가 어, counting이 되고요. 시-, 숫자 값이 카운트가 되죠. 그래서 어, 위에 있는 설정해 놓은 이 십이라는 값과 동일해지면은 티 제로의 A 접점이 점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, 그때 와이 이십이 어, 켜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음, 시뮬레이터는 밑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엑스 제로가 오프되면은 바로 티 제로도 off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래서 타이머는 이게 답니다. 그래서 시간이 가다가 중간에 끊어지면 바로 영으로 리셋이 되고요. 신호가 지속적으로 일 초 이상이, 어, 신호가 들어와야 타이머 접점이 동작을 하는 거죠. 어, 근데 여기서 이제 케이 십이, 여기 있는 요 케이 십이라는 값이 왜 일 초냐, 이제 이게 관건인데, 먼저 잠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, PLC 파라미터에 들어오면, 어, 파라미터에 PLC 시스템 여기 쪽에 있습니다. PLC 시스템을 보면은 low speed가 백 밀리미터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, 어, 적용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티 제로가, 어, 케이 십이다. 그러면은 케이 십 곱하기 여기에서 사용한 백 밀리세컨, 백 밀리세컨가 되는 거죠. 백 밀리세컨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 값이 일 초 타이머가 되는 겁니다. 일 세크. 그래서 일 초 타이머가 되기 때문에 이 파라미터에 의해서 타이머의 영향을 받는 거고요. 어, 이 타이머는 그냥 티 제로부터 티 이천사십칠까지 다 영향을, 음, 받는 그런 타이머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고속 타이머를 쓰겠다, 그럼 메모리를, 어, 이렇게 쓰는 거죠. 에프 칠 번 쓰고 앞에다가 H자를 하나 붙인 다음에 한 칸을 띱니다. 그리고 티 제로를 하나 붙이고요. 어, 만약에 일 초짜리를 만들고 싶으면 이번에는 케이 백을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, 어, 이게 H자 붙이니까 앞에 위에 티 제로 위에 H자가 붙었는데 요건 이제 고속 타이머라는 얘기고, 이 얘기는 컴파일 했습니다. 이 얘기는 요 타이머 limit 세팅에 high speed 타이머의 파라미터를 적용을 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어, 여기 지금 케이 백에 곱하기 밑에 있는 십 밀리세컨가 되는 거죠. 십 밀리세컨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 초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요 앞에 H가 붙이면은 고속 타이머가 되는 겁니다. 뭐 티 제로에 H가 따로 있고 티 제로만 따로 있고 이건 아니고 똑같은 티 제로 메모리를 어, 아래에 있는 어, 고속 타이머의 파라미터를 적용을 할 거냐, 어, 그러지 않고 그냥 low 타이머를 적용을 할 거냐, 어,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그냥 일 초를 나는 쓸 거라서 어, 여기 뭐 그냥 티 제로에 뭐 케이 이를 입력해서 일 초로 만들고 싶어서 파라미터를 천으로 하겠다, 뭐 이렇게 해서 일 초가 동작이 됩니다. 음, 아무 문제 없이 뭐 일 초 동작은 하는데 어, 왜 이렇게 안 쓰는 거냐? 컴파일 했고요. 음, 컴파일하고 모니터링하고 에프 삼 번이 모니터링입니다. 그래서 Shift Enter 쳐서 강제로 입력을 하면은 그냥 바로 일 초 되면은 바로 이제 켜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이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, 그리고 지금 일 초도 이거, 어, 설명을 좀 더 드리긴 해야 되는데, 내부적으로 어, 시간 값을 읽어오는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스캔 타임에서 개수를 카운팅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초도 안 돼서 지금 바로 들어오는 그런 걸 이제 볼 수가 있죠. 어, 이 타이머에 대한 건 이제 기술 자료를 보시면 어, 내부 스캔 타임에서 개수를 셉니다. 매 스캔마다 개수를 세서 그게 일 초에 되면은 그때 이제 타이머를 접점을 on시키는 그런 방식인데, 어, 개수가 이제 바로 들어온 거죠. 그래서 이제 된 거네. 어쨌든, 어, 일 초 타이머가 먹히긴 먹히는데, 어, 이렇게는 왜 안 쓰냐? 그러면 이렇게 파라미터를 일 초로 해버리면은 모든 타이머를 일 초 이상으로밖에 못 쓰는 거죠. 그래서 영 점 일 초 단위를 쓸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보통 이제 기계 제어라든지 피엘씨가 기계 제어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, 기계 제어에서는 보통 영 점 일 초 이하 단위의 동작을 많이 찾기 때문에, 어, 기본 디폴트 값으로는 이제 백 밀리미터를 잡아 놓은 겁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백 밀리미터 사용을 하시고, 어, 조금 더 빠른 어떤 게 필요하다 보면은 필요하다 그럼 하이 스피드에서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예제를 하나 몇 가지 더 드리면, 뭐 간단한 예제를 드리면, 보통 그냥, 그냥 카피하죠. 보통 이렇게 하고 일 초는 좀 느리니까 영 점 오 초 단위로 하면, 아, 이것도 같이 복사하겠습니다. 타이머 일 번 그래서 컨트롤 C 어, 네 개만 돌릴까요? 그러면은 영, 일, 이에 이 번, 이 번 쓰면 되겠죠? 이건 일, 이, 삼, T 제로, T 원, T 투, T 쓰리, T 포 이렇게 있다. 그럼 T 제로가 영 점 오 초 후에 신호가 들어오면 신호가 들어오면 T 원 구동시키고 T 원 구동시키면 T 영 점 오 초 후에 뭐 T 원 들어올 거고요. 순서대로 들어오겠죠, 점등이. 그럼 이제 이 신호 선- 순서대로 들어오는 영 점 오 초 단위대로 순서대로 들어오는 거를 어, 그대로 카피를 해다가 뭐 출력을 내보내야 되겠다. 같이 해볼까요? 컨트롤 C 이렇게 해서 컴파일을 하면 어, 동작을 시키면요. 어, 앞에 있는 엑스 제로를 off 시키면은 어, T 제로가 off되고 T 제로가 off되면 T 원이 off되고 이게 순서대로 그냥 한 번에 다, 그러니까 엑스 제로가 off되면은 여기 있는 신호들이 전부 다 off되겠죠. 그럼 이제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이 출력 신호들도 한 번에 off가 되는 거죠. 근데 엑스 제로가 on이 되면 하나씩 지금 이제 영 점 오 초 단위로 어, 너무 빠른가요? Shift F, Shift F 삼 번을 해서 모니터 write mode에 들어가겠습니다. 모니터, 모니터의 write mode요. 너무 빨라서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Shift 에프 사 번으로 online change 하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엑스 제로를 on을 시키면 일 초 단위로 출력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때 마지막에 여기 있는 티 포가 들어왔을 때 이 티 포로 이 부분을 off를 시켜버리면 여기 T 제로 꺼질 거고 T 원 꺼질 거고 T 쓰리 꺼질 거고 뭐 티 포까지 꺼지겠죠? 그러면은 다시 여기가 붙어서 반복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 상태에서 티 포로 어, 잘라주는 거죠. 왜냐면 이제 기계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건 반복이 위주니까 프로그램을 어떻게든 반복적인 구조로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순차 점멸 프로, 순차 점등 프로그램이다 라고 했을 때 반복 구조로 짜려면 마지막 신호로 앞에를 뭐 이렇게 꺼주면 반복 프로그램이 되겠죠. 그래서 Shift 에프 사 번에서 online change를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순차 점등이 되는 거고요.
뭐 극단적으로 와이 이십만 on off를 시키겠다. 그때는 뭐 이렇게 티 제로하고 티포만 있으면 이게 티 제로가 되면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만 있으면 와이 이십만 일 초 간격으로 on off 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작성이 예, 됐습니다. 물론 뭐 시간 간격이야 여기 있는 어, 값들을 조절해 주면 되겠죠. 근데 이때 이제 티 제로 값이 뭐냐, 뭐 티포는 뭐냐 이런 거 코멘트 작업을 해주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global device commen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코멘트에 뭐 엑스 제로는 뭐 시작 신호다, 스타트. 한글로 하셔도 되고 어, 언어, 언어 같은 경우에는 그 시작하시기 전에 지금 온라인 되어 있어서 그런데요. 툴에 어, language selection 들어가셔서 어, Korean 선택하신 다음에 껐다 키시면, 이 프로그램을 껐다 키시면 Korean으로 설정이 되고요. 그러면 코멘트도 한글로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작 신호 또는 뭐 스타트, 여기 이 코멘트는 얼마든지 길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타이머 메모리를 보고 싶으면 여기다가 티 제로라고 이렇게 typo 치시면 되고, 뭐 이천사십칠 번까지 뭐 지금 여기는 이렇게 많은데요. 실제 이렇게 메모리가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쓰는 거는 티 제로, 티 사 이렇게 썼으니까 뭐 티 제로에다가 어 지연 뭐 일 초 하고 티 사에도 뭐 지연 일, 지연 일 초 타이머 뭐 이런 식으로 어, 코멘트를 달아 놓으면 프로그램 가서 보시면 안 나오지만 view에서 코멘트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출력 같은 경우는 코멘트, 여기도 코멘트를 달아주는데 여기서 엔터 치시고 여기다가 세미콜론 치신 다음에 어, 램프 일 번 이렇게 입력하시고 view에서 노트 보시면 노트로 이렇게 또 처리가 가능한 부분들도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타이머 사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